안녕하세요. 저는 백석예술대학교 뷰티예술학부 메이크업 전공 조혜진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데일리 헤어 스타일링은 간단한 봉고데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웨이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일단 층을 먼저 나눠서 머리를 고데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냥 또아리를 틀어주시고 이런 악어 집게핀으로 찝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밑단이 이 정도 있겠죠? 봉고데기를 이용해서 저는 170에서 185 사이 잡아주고 앞에부터 한번 쓱 내려줍니다. 왜냐면 워낙 머리에 살짝 곱슬기가 있어서 한번 펴주고 끝에를 C컬로 말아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한 3초 정도 기다렸다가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그냥 놓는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만져줘요. 그러면 이렇게 삽니다. 머리.
여기도 똑같이 3초 정도 기다렸다가 나고 뒤에 남아있는 머리도 같이.
짠! 밑에가 C컬로 나오죠? 제가 근데 C컬로 만 이유가 있어요. 좀 이따가 완성 컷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귀 라인부터 일자로 타는 거예요. 이제 웨이브를 들어갈 건데 이거 봉고데기를 하시는 분들 중에 진짜 실수하시는 분들이 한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웨이브가 원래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집게를 잘못 잡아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꿀팁은 이 앞에 바가 V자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앞에서 이렇게 V자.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 컬이 예쁘게 나옵니다. 저도 똑같이 이렇게 V자로 들어가서 한 바퀴 굴려줄 거예요. 이때 귀 안 데이시게 조심하세요. 3초 정도 기다렸다가 빼고 한 바퀴 더 굴리는데 보통 대각선으로 이렇게 하는데 저는 밑에가 C컬이니까 얘를 일자로 눕혀서 C컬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랑 컬이 릿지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각도가 맞아야 돼요. 이렇게 각도가 맞아야지 예쁜 웨이브가 형성이 됩니다. 두 번째 단 됐고 이제 세 번째 단은 이마 라인 맨 끝에를 잡고 뚜껑만 따듯이 이렇게 위에 뚜껑만 앞에 머리를 잡고 똑같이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이런 판고데기는 여기만 열이, 아 뜨거라. 여기만 열을 주는데 얘는 전체적으로 열을 줘서 살에 닿는 부분이 면적이 커서 더 뜨거워요. 더 뜨겁고 더 아파요. 짠! 이렇게 세 번째 단 완성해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세 번째 단은 끝났습니다. 뚜껑을 해줄게요. 뚜껑 해줄 때는 했던 머리 다 뒤로 보내주시고 가르마 정리해서 내려주세요. 그리고 뚜껑은 숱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컬을 마시면은 너무 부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한 번에 잡고 돌리시고 여기는 진짜 컬만 대충 주듯이 진짜 대충. 이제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어볼게요. 이제 만져줄 거예요, 손으로. 이게 그냥 푼다고 되는 게 아니고 손으로 좀 만져줘야 돼요. 이렇게 만져주시면 아까 첫 단에서 C컬로 말았잖아요. C컬로 말은 게 여기 보여요. 그래서 C컬로 안 말고 밑에까지 웨이브를 넣었으면 아마 진짜 조금 살짝 트로트 가수가 살짝 이렇게 웨이브를 많이 넣는 머리가 되는데 C컬로 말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머리가 됩니다. 마지막은 판고데기를 이용해서 <laughs> 제가 앞머리가 있어서 앞머리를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판고데기를 쓸 때는 앞머리 고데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잡고 여기를 잡고 그냥 쫙 펴주세요. 텐션을 주고 텐션 주고 쫙 펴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 꼬리빗으로 정리해줄게요. 더운 날이나 비 오는 날에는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고정해주는 게 좋은데 제가 쓰는 건 하드 스프레이인데 이게 올리브영에 파는 거예요. 뿌려주도록 할게요. 모양을 잡고 뿌려주시면 됩니다. 뒷머리도 뿌리고 옆머리도 뿌리고 여기도 똑같이 뿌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앞머리는 헤어스프레이 성분이 피부에 그렇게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머리다 하는 거여서 피부에 안 닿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앞머리 할 때는 이렇게 손으로 가려주세요. 손으로 가리고 멀리서 뿌려주세요. 뿌려주시고 살짝 말리는 김에 자리를 빨리 잡아줘야 돼요. 왜냐면 헤어스프레이를 뿌리자마자 거의 굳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머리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밑단을 C컬로 말고 그리고 이 봉고데기 꼭 V자로 들어가셔야지 이런 컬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만 안녕. 이만 안녕! 백석예술대학교 뷰티예술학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